자, 천백, 천백팔십육 번. 어, 이렇게 돼 있는 도형이 있어. 맞지?
네.
어, 잠깐만, 한 변의 길이 나와 있나 혹시?
육 루트 이요.
십, 십이요. 아, 육 루트 이요.
으흐, 시작부터 시작부터 잘못된 길로 인도를 하려고.
어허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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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허이.
어, 자, 씨 원점 잡아가지고 X축.
아, 네.
그 다음에 이거 뭐?
Y축.
어, Y축. 내려서 시작을 하지. 한 변의 길이가 육 루트 이. 요거 얼마?
육.
육 콤마 육. B점 얼마? 마이너스 육 콤마 육.
마이너스 육.
A점 얼마? 영 콤마 십이.
영 십.
잡히겠네, 맞지? 자, 얘를 에이디를 이 대 일로 내분하는 점, 에이비를 이 대 일로 내분하는 점, 걔네를 각각 이에프라 한다 했어, 맞지?
네.
자, 이 대 일로 내분하면은 여기 영에서 육까지니까 요 밑에도 여기 이 대 일 될 거 아니야, X좌표도 어차피, 맞지? 그럼 요거 몇 콤마? 사 콤마,
팔.
맞지?
네.
사 콤마. 여기서도 여기서 올라갈 때 일 대 이가 될 거 아니야, 육인 길이가.
네. 아, 아니네.
그러면 육이니까 삼, 육이니까 이, 이, 이 올라가야 되잖아.
네.
이, 사니까 사 콤마 어, 팔.
아, 맞네. 아, 맞네. 깜짝이야.
그럼 여기는 얼마?
마이너스 사 콤마 팔.
어, 마이너스 사 콤마 팔 이런 식으로 나온단 말이지. 자, 그 다음 어떻게 했느냐? 그 다음 요, 요 얘를 기준으로 요쪽도 마찬가지고 어, 대칭이야, 맞지? 얘를 기준으로 얘, 이, 여기 있는 걸 탁 접었대. 접어서 D가 여기 D-에 왔어. 그 D-에서 이 에이에프에 수선을 이렇게 딱 내려서 요걸 H라 했어. 그럼 이쪽도 마찬가지로 여기를 접어서 B-라 하고 이 B-에서 이쪽 변에 수선을 딱 내려서 G라 했어. 그래서 지에이치 기준으로 위에 거를 또 접어 내린 거야. 맞지?
네.
어, 그렇게 내렸을 때 누구랑 누구 대 누구야? 문제를 문제가 안 보이네 이거.
M A A랑 A.
엠에이 다시랑 A 다시 C인가?
네, 그게 일.
어, 요거 대 요게 일 대 K라고 하는 거지. 그 길이를 구하는 거니까.
네.
자, 요거 얼마? Y는 이엑스 직선.
이 엑스.
그러면 이 D에서 D-는 Y는 이엑스에 의해서 대칭되는 거지, 맞지? 이 수선 딱 접었으니까. 그럼 육 콤마 육이고 이 D-의 좌표를 우리는 A, B라 하자. 자, D의 좌표는 뭐라고? 육 콤마 육이야. 누구? Y는 이엑스에 대칭된 점이라고 할 거라고, 맞지? 그럼 어떻게? 얘의 중점이 이 위에 있어야 되지.
뭐 맞네.
네.
아.
맞지? 중점 얼마? A 플러스 육 나누기 이, b 플러스 육 나누기 이, 이 중점이 요 위에 있어야 되니까 이분의 b 플러스 육은 a 플러스 육과 같지?
이. 네.
어, 그러면 b 플러스 육은 이 에이 플러스 십이가 되면서 a가 아니고 이 에이 마이너스 b 플러스 육은 영 이렇게 될 수가 있어, 맞지?
마. 네.
자, 그 다음에 한 개 또 식은 뭐? 얘가 기울기가 이면 이 기울기는 얼마?
마이너스 이분의
마이너스 이분의 일. 기울기 곱이 마이너스 일이니까. 그럼 얘들 가지고 만든 기울기 a 마이너스 육분의 b 마이너스 육을 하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라고. 이비 마이너스 십이는 마이너스 a 플러스 육 되나?
육. 네.
그러면 a 플러스 이비 넘어가면 마이너스 열여덟은 영이 되니까 얘랑 얘랑 연립하겠네, 맞지?
네.
어, 자, 요거 두 배에서 가져오자. 사 에이 마이너스 이비 플러스 십이가 영이야.
플러스요.
어디 어디 어디?
아, 두 배.
어,
뭘, 뭘, 뭘. 잘못 생각했어요.
오 에이 날아갔고 더하면 마이너스 육은 영이라서 a가 오분의 육 되겠네.
마이너스 육은 영.
자, a가 오분의 육이니까 대입하자. 얘 대입할까요? 그럼 b는 오분의 십이 플러스 육이잖아, 맞지? 오분의 삼십이네. 그럼 오분의 얼마?
사십이.
사십이. B좌표는. 그러면 D좌표가, D좌표가 이쪽으로 가져오겠습니다. 아, D 좌표가 얼마? 오분의 육, 오분의 사십이인 거야, 맞지? 그럼 우리는 어, 요 직선의 방정식을 찾을 수가 있어. 요거 A-랑 H 지나는 거 맞지?
오.
왜? 여기 D 있으면서 기울기가 얘랑 똑같으면서 지나는 점이 D-인 거야, 맞지?
아, 네. 네. 네.
그러면 기울기 얼마?
이 X. 아, X. 아, 일이요, 일.
기울기가 x라고?
일, 일이요.
기울기가 일짜리 맞지? 얘랑 같으니까. 기울기가 일이면서 얘를 지나야 되네. 주황색 y는 x 플러스 오분의 삼십육이 되겠네.
더하기 오분의 삼십육.
이 친구의 y절편이 a-인 거야.
아. 캐치.
A-는 영, 오분의 삼십육인 거라고.
오분의 삼십육. 네.
그러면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가 오분의 삼십육인 건 알았어, 맞지?
일.
그럼 여기도 봐. 이거 접었으니까 반 반이지.
네.
맞지? 그러면 전체 전체 십이야 십이야. 자, 이제 계산하자. 전체 십이에서 오분의 삼십육을 빼. 그럼 오분의 육십에서 빼니까 오분의 이십사가 되겠지.
네.
근데 오분의 이십사의 절반이잖아.
이분의 일.
맞지? 그러면 A M은 오분의 십이가 되겠고, 다음 A C는 우리 오분의 얼마라고?
네. 이.
삼십육이 된다고. 일 대 얼마냐 물었어. 이게 일일 때 세 배가 되겠지. 그래서 일 대 삼이니까 K가 삼이 되겠네.
와.
함정에 몇 번씩이나 함정에 빠뜨리려고 니네가 노력했지만 전혀 함정에 빠지지 않았습니다.
실패. 실패.